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국내 시장이 반도체 업황 우려 때문에 오 일 만에 하락 반전했습니다. 일단 뭐 내일 그 옵션 만기를 앞두고 변동성까지 가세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왔고요. 외국인들이 그 코스피, 코스닥 선물을 모두 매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되었기 때문에 시장의 체감 지수는 좀 더 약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그 엔비디아에 이어서 마이크론이 이제 유월 그 팔월 분기 매출액이 기존의 가이던스를 하회할 가능성을 언급했기 때문에 반도체 전반에 미친 어떤 파장들은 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전체적으로는 이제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일단 기본적으로는 하락을 좀 주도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라서 전체 시장 흐름이 좀 약한 이런 흐름들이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 여기에 지금 현재 이차 전지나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어떤 통과 기대감으로 다시 이쪽으로 빠른 순환매가 나타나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전개되었습니다. 결국은 외국인들의 현선물 매도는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좀 과도한 이런 매수가 있었다 이렇게 판단하고 매도하는 것이고, 유가의 하락이나 글로벌 매크로 환경으로 볼 때 지속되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 흐름은 최근에 이제 주도주로 부각하고 있는 태조 이방원이라는 건요. 그리고 태조 이방원은 태양광, 조선, 그리고 이차 전지, 방산, 그리고 이제 원전 뭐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이 오늘 시장 흐름도 나름대로 하방 경직성을 보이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고, 오늘은 결국은 이제 미국의 칠월 씨피아이 지수가 그 컨센서스, 헤드라인 물가가 컨센서스를 소폭 감소했을 때 미국 시장이 그것을 발판으로 가속을 가느냐 아니면 조정을 오느냐, 저는 오히려 그런 것들은 조정으로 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미국 우리 시장은 추가적인 어떤 가격 조정을 염두에 둬야 되는데 아래로 민다 하더라도 이천사백오십 라인 이 자리가 지지력이 확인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이천사백칠십 이하에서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이 유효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내일 시장을 공략해 볼 종목은 첫 번째는 이제 그 일단 뭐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의 관련주라고 할 수 있는 대명에너지입니다. 뭐 대명에너지는 최근에 이제 종합 신재생 에너지 업체로 탈바꿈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라고 봅니다.
그 지금 현재 이 회사는 지금 현재 뭐 그 뛰어난 어떤 기술력, 예, 이것을 발판으로 해서 예, 영암풍력, 태양광 발전소, 예, 이쪽으로 지금 현재 그 확산해 나가는 이런 시장 흐름이고, 지금은 이제 점차적으로 그 이제 태양광, 예, 모듈 설치를 확장하고 있는 이런 시장 흐름인데, 뭐 지금 현재 주가는 가격을 이렇게 상승하고 일 차 예, 상승하고 나서 조정 나오고 재상승이거든요. 그러니까 요 재상승이 이어가려면 여기를 돌파하는 자리가 돼야 되는데, 뭐 가격대는 이만 원대 이하라면 뭐 적극 매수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만 구천육백 원까지 매수하고 만 팔천팔백 원을 손절 라인, 상단으로는 이만 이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은 조정받는 정원엔시스입니다. 정원엔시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와서 이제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이 이제 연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뭐 흐름상으로는 이런 가격 조정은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 원래 이제 그 시스템 통합업체입니다. 통합, 통합업체인데 지금 이제 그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지금 최근에 그 흐름들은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여기 일 차 상승하고 가격 조정, 예, 가격 조정을 연속적으로 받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인데, 내일 아랫단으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재차 이천사백 원대까지 오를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얘는 이천이백 원에서 이천백육십 원 전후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겠고요. 하단은 지금 현재 이천오십 원, 이천오십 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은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예, 명신산업입니다. 그 명신산업은 이제 뭐 대표적인, 예, 자동차 부품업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동차 중에서도 이제 그 차체 부품업체이죠. 이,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그 삼원테크나, 예, 삼원 유에스에이를 거쳐서 글로벌 이제 전기자동차의 테슬라에 납품하는 이제 이 자동차용 차체 제작 회사인데 최근에 주가는 아주 강력한 상승을 이렇게 하고 난 뒤에 가격 조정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뭐 지금 현재 뭐 보면 여기에 쌍바닥을 형태를 만들고 지금 여기를 보면 계단식으로 육십 일과 백이십 일 돌파하고 나서 조정받았거든요. 아래로 얘는 이만 천육백 원에서 이만 천 원 사이에서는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하단을 이만 오백 원으로 놓고 상단은 지금 현재 이만 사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단기적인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사실은 뭐 내일 옵션 만기이고 씨피아이 지수에 따라서 미국이 지금 현재는 한 단계 level up 되기보다는 가격 조율로 들어올 가능성이 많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도 여기가 에너지가 축적이 되면 한 번 더 좋은 이런 시장 흐름으로 연결될 건데, 지금은 한쪽에 너무 지나치게 공략하지 마시고 지금은 아까 얘기했지만 태조 이방원, 태양광, 조선, 그리고 이차 전지, 방산기업, 방산기업, 그리고 원전 관련주를 빠르게 순환하는 이런 전략이 유효해 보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방에서도 뭐 제가 제시했던 종목이 두 개나 상한가를 갔는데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따라 주신다면 지금 현재 아침에 공방도 좀 늘려갈 것이고 그럴 건데 여러분들이 많은 협조가 필요합니다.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